애나야 아니면 시선을 저 멀리? <laughs> 아, 귀여워. 스마일! 됐다!
안녕하세요. 저 이름은 애나입니다. 저 이름은 레아입니다. 저 이름은 라이언입니다.
얼마나 좋은지 자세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되게 좋아요.
애나는 도와주고 싶어요?
왜냐면 신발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신발 사주고 다 해주고 싶어요.
신발 없이 뛰어노는 걸 보고 레아가 엄마, 저 아이는 왜 신발이 없어요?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 아이는 신발 살 돈도 없고 그런 형편이 안 되고 했더니 아이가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. 점심을 못 먹는 거예요. 점심을 못 먹고 울먹울먹 하면서 계속 가만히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희들이 어떤 일을 지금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그때 이제 설명을 더 해줄 수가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본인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네.
어려운 친구들을 도울 수 있어서 좋아요.
제가 물어봤어요.